우리가 매일 접하는 쌀, 그 작은 쌀알 한 톨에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어린 시절 할머니께서 쌀알 하나도 소중히 여기라며 밥그릇에 남은 쌀알을 다 긁어 먹으라고 하셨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그 말 속에는 음식에 대한 감사함과 함께 복을 소중히 다루라는 깊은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풍수적으로도 쌀은 단순한 곡물이 아니라 집안의 복과 행운, 재물운을 상징하는 중요한 존재입니다. 작고 하얀 쌀알이 어떻게 우리 삶의 복을 불러오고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지 알고 나면 그 소중함을 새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쌀을 이용한 풍수 활용 방법. 쌀은 풍수에서 복과 행운을 끌어들이는 중요한 요소로 여겨지며 이를 활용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우선 쌀을 보관할 때는 쌀통이나 쌀독을 항상 깨끗하고 가득 채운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빈 쌀통은 집안의 재물운이 바닥났음을 상징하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쌀을 담는 용기는 균열이 없고 견고한 재질이어야 하며 여기에 빨간 천을 덮어두면 나쁜 기운을 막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쌀을 교체하거나 쌀을 햇빛에 말리면 정화의 효과를 더할 수 있습니다. 집 입구 근처에 작은 그릇에 쌀알을 담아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 쌀과 함께 금속 동전이나 황금색 장식을 추가하면 재물운이 더욱 강해진다고 합니다. 이 쌀알은 단순히 장식적인 의미를 넘어 외부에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차단하고 행운을 끌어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릇은 항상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야 하며 특히 음력, 명절이나 중요한 날에 쌀을 새롭게 교체하면 복의 흐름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쌀로 복주머니를 만들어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것도 추천됩니다. 복주머니는 빨간색이나 노란색 천으로 만들어지며 쌀과 함께 작은 돌이나 향초를 넣으면 더욱 강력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가방에 넣어 다니거나 집안 곳곳에 배치하면 재물운뿐 아니라 가족의 건강운까지 보호받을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복주머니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면 효과가 배가 된다고 믿습니다. 쌀은 부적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특정 날 새벽에 정갈한 마음으로 쌀을 골라 부적을 만들면 나쁜 기운을 막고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만들어진 부적은 현관이나 문지방 근처에 놓아 집안을 보호하는 데 사용됩니다. 정기적으로 부적을 새롭게 교체하거나 소금과 함께 정화 의식을 하면 에너지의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쌀은 단순히 우리 식탁을 채우는 곡물이 아니라 집안의 풍수 에너지를 조화롭게 만드는 중요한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 쌀알과 부정 방지.
쌀알은 전통적으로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도구로 사용됩니다. 이를 위해 쌀알을 신발장 아래나 집의 구석에 놓아 부정한 기운을 흡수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정화 후 사용한 쌀알은 바로 버리기보다는 흙 속에 묻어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나쁜 꿈을 꾸었거나 집안의 분위기가 무거울 때 쌀알을 한 움큼 집안 곳곳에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쌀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긍정적인 기운으로 바꾸는 역할을 한다고 전해집니다. 쌀과 함께 소금이나 물을 사용하면 정화 효과가 배가 된다고 합니다. 삼. 쌀과 관련된 금기. 쌀을 바닥에 떨어뜨리거나 함부로 다루는 것은 절대 금지되며 이는 운과 복을 깎아내리는 행위로 여겨집니다. 쌀을 낭비하면 가정의 운이 줄어든다고 믿었기 때문에 항상 소중히 다루어야 한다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쌀독을 완전히 비우면 가난이 찾아온다는 믿음은 여전히 많은 가정에서 중요한 규칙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쌀을 부정한 공간에서 사용하면 오히려 복이 달아난다고 하니 사용하는 공간의 정결함도 중요합니다. 쌀이 가정의 복을 상징하므로 이를 무심코 소홀히 다루지 않는 것이 풍수의 기본 원칙입니다. 사. 쌀알의 배치. 쌀알을 배치할 때는 풍수적으로 길한 방향에 놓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북동쪽은 안정과 성장의 에너지를 상징하는 방향으로 간주됩니다. 주방이나 거실처럼 가족이 자주 모이는 곳에 쌀알을 배치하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온 가족에게 전달됩니다. 투명한 그릇에 쌀을 담아 장식적으로 활용하면 재물운을 끌어오는데 효과적일 뿐 아니라 집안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줍니다. 쌀알과 함께 황금색 장식물을 배치하면 재물의 에너지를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쌀을 배치한 공간은 깨끗하게 유지해야 하며 정기적으로 쌀을 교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쌀알은 풍수에서 단순한 식량이 아니라 모든 자원의 근원이자 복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과거 농업사회에서는 쌀의 풍요로움이 곧 가정의 안정과 지역사회의 번영을 상징했습니다. 쌀이 충분한 집은 안락한 삶과 더불어 외부로부터의 위험으로부터 보호받는다고 여겨졌습니다. 쌀의 작고 하얀 모양은 순수함과 신성함을 나타내며 이는 영적인 청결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쌀알 하나가 우주의 에너지를 흡수하고 전달하는 매개체로 간주됩니다. 쌀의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담긴 에너지는 집안의 기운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바라는 일을 적어주세요. 감사합니다.